<laughs> 아름다운 종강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약반 꼴순이입니다. 저 오늘 드디어 종강을 맞이했습니다. 너무 행복해. 이렇게 늦은 종강을 맞이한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어쨌든 종강을 맞이한 기념으로 매 학기 행사죠. <laughs> 종강 영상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종강 영상 촬영 항상 게스트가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laughs> 게스트 한번 모셔볼게요. 나와주세요. <laughs> 이렇게 의자를 공사장에 들고 오듯이 가져와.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태연입니다.
목소리 크게 해야 돼.
아, 진짜?
어.
안녕하세요. 김태연입니다.
<laughs> 네. 종강 언제 하셨죠?
시험 종강은 저번 주 화요일.
시험 종강. 저번 주 화요일. 이거, 이거 보세요. 저번 주 화요일에 다들 종강하는데 저는 다음, 그 다음 주 월요일에 지금 종강했다니까요. 이거 진짜 교수님. 이번 학기에 들었던 과목에 대한 리뷰부터 이제 <laughs> 시작을 해볼게요.
와, 와.
<laughs> 이번 학기 들었던 과목. 저희가 이번 학기는 전공 필수가 없었어요. 전공 필수가 없고 전공 기초랑 전공 선택 이렇게 있었는데, 전공 기초는 일단 미적 확통, 물리 중의 선택이랑 일반 생물학 그거 있었고, 전공 선택은 화장품의 개발과 지적 재산권, 그리고 랩 로테이션이라고 이제 교수님들이랑 삼 대 일로 뭐 하는 거, 그리고 유전학과 질환? 어, 그거 있었고, 또 의약품 정보학?
음,
어, 의약품 정보학 이렇게 네 개 있었습니다.
어, 약간 좀.
자, 첫 번째로 우리 둘 다 같이 들었던 일반 생물학부터 리뷰해볼까요?
어,
<laughs> 일반 생물학은 사실 중간고사 전이랑 중간고사 이후에 교수님이 달랐어요. 그래서 음, 맞아요.
상당히 졸렸고, 매일 과제가 있었고, 귀찮았고.
아, 근데 졸린 건 솔직히 중간 이후 교수님이 더 졸렸어.
아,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중간 전 교수님이 뭐가 제일 빡셌냐면 매 수업 끝나고마다 그 수업 요약본을 제출하게 했어요, 과제로. 그러니까 저희가 월목 수업이었는데 월요일에서 목요일, 여러분 얼마나 시간이 빨리 가는지 아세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눈 깜짝하면, 눈 깜짝하면 과제 제출일이야. 어? <laughs> 나 뭐 했다고? 어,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힘들었다. 솔직히 요약한다고 공부 안 되잖아.
맞아, 맞아.
<laughs>
까먹었어. 시험 기간 전에 처음 보는 게 나와가지고.
그니까. 그래서 그런, 어, 전완근이 터지는 경험을 <laughs> 할 수 있던 수업이었다.
맞아.
중간고사 전까지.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봤는데 시험은 약간 시험이 너무 문제가 너무 길지 않았냐?
맞아, 영어인데.
음. 그래가지고 영어 그거 읽다가 이제 시험은 다 끝났다는. 저는 오히려 중간 이후 때 교수님이 더 졸렸는데, 그때 좋았던 게 출석을 안 불렀어요.
맞아.
출석을 안 불러서 저는 사실 중간 이후 때 거의 수업을 가지 않았습니다. <laughs> 저를 수업 시간에 본 적이 있나요?
맞아. 없어, 없어, 없어. 초반 한 두 번 나오다가 슬슬 출석 안 부르네 싶을 때 다 없었어.
그러니까 교수님 아마 저를 시험 볼 때 처음 보셨을 거예요.
아니, 시험 볼 때 강의실 이렇게 빽빽할 수 있는 처음 알았어.
음.
삼 년에 일밖에 안 들어 수업을.
제가 그날 사실 그, 그 옆 건물에 뭐를 놓고 와가지고 그거를 가지러 가는데 교수님이 딱 오시는 거야. 계단을 올라, 올라와서. 그래서 어 교수님, 나는 교수님을 아니까.
어.
<laughs> 나는 알잖아 교수님을. 그래서 어 교수님하고 약간 내적 친밀감을 느껴서 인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교수님이 나를 몰라. <laughs> 교수님은 나를 진짜 생 모르는 사람처럼 이렇게 지나가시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아 교수님은 날 모르겠구나 이 생각이 들었다.
어,
그리고 수능 때 생물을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수월할 줄 알았어요. 일 학기 때는 화학을 했는데 저는 화학을 안 했어가지고 어, 이 학기 때는 조금 수월하겠지 생각했는데 생원이랑 너무 다르지 않아?
아, 그거 그냥 생투?
완전 너무 다른 과목이라서 생원을 한다고 생, 일반 생물학을 잘하겠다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말고 오세요, 여러분. 그 다음 화장품.
아, 화장품은 안 들었어.
음. <laughs> 맞아. 저, 나, 나도, 나도, 나도.
듣지 않았어. 스트리밍밖에 안 했어.
<laughs> 맞아. 화장품은 사실 왜냐면 화장품이 녹강이었어요. 녹강이었는데 중간도 없어, 심지어.
음.
그래가지고 누가 들어? 솔직히 들은 사람이 있어?
없어, 없어.
<laughs> 거의 일반 생물학 기말 때랑 비슷하게 <laughs> 거의 이거는 비대면이었기 때문에 더 그랬을 거라 아마.
맞아, 맞아.
한 처음에 한 세 강 정도는 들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사실 그 정도 듣다가 이제 중간이 겹치면서 중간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잖아.
맞아.
그러면서 슬- 녹강을 포기하게 돼. 원래 일 학기 때도 다 그랬어.
맞아. 맞아. 일 학기 양통도 그랬어.
<laughs> 어, 맞아.
어.
근데 내가 보기에는 교수님도 우리만큼 노력을 안 하셔.
맞아. 녹간 그 이공이공 봤지? 그 밑에 시간이 써있는데 이천이십 년이라서 이건 무슨.
<laughs> 그러니까 우리만 노력을 안 한 게 아니에요, 사실. 교수님도 지금 이천이십이 년인데 이천이십 년 강의를 올려주시면서 문제는 또 삼십 문제 나오나?
음.
근데 기출에서 이십 문제를 내세요.
맞아.
그러면 이제 교수님이 한 학기 동안 하신 일은 뭐다? 겨우 열 문제 출제. <laughs> 그래서 뭐 학생 못지않게 교수님도 꿀빤 수업이 아니었을까.
맞아, 진짜.
내년에는 또 삼 년 전 강의가 되겠죠? 내년이면.
근데 강의가 헐었어.
<laughs> 어, 강의가 어, 언제쯤 또 리뉴얼 될까 좀 기대가 되는 <laughs> 그런 강의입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를 진짜 안 하고 전날 기출만 봤어요. 너 공부했어?
음. 어, 나 안 하고 나 컨트롤 F 할 생각으로.
음.
<laughs> 그, 그 비대면인데 감독이 없어가지고.
맞아, 맞아. 그랬는데 생각보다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
맞아, 컨트롤 F 하다 시간 다 가지고 오 분 남았는데 열 문제 남아가지고.
<laughs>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서 어, 결국 그렇게 막 개꿀 수업이었지만 성적은 개꿀이 아니게 나왔다.
응.
뭐 성적을 그리고 잘 주시겠다고 공지사항에 대문짝만하게 박아놓으셨어요.
맞아. 음.
이거 안 주시면은 저 교수님 성함 얘기할 겁니다. 성적 안 주시면 바로 저 성적 공개 영상에 공개할 거예요. 교수님 성함만. <laughs> 어쨌든 믿습니다.
다음 수업은 교양. 저희가 통글을 같이 들었어요. 같은 교수님 심지어.
어,
사실 교수님은 되게 좋으시거든요.
맞아.
근데 너무 힘들었던 게 아침 일 교시, 여덟 시 수업.
어, 맞아.
그게 진짜 힘들었어요. 책은 읽어갔는데 뭐 읽어도 뭔 내용인지 모르겠고 <laughs> 그래가지고
맞아. 근데 그 존버가 글을 잘 못 쓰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솔직히 그 이해한 사람 있어?
그러니까 뭐 두서가 없이 그냥 막 자기 생각만 써가지고.
음 저희가 그래도 저희 멍청하진 않잖아요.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해 못할 정도로 썼다? 글쓴이가 잘못한 거다.
그치, 그치. 그게 맞지.
<laughs> 그치, 이거 글쓴이가 잘못한 거다. 두 명 중에 두 명이 그러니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맞네.
<laughs> 백 퍼센트 존버거의 잘못이다. 네, 그리고 나눔과 공존의 리더십이라고 약대, 의대, 간호대만 필수인 그런 수업이 있어요.
음, 수업 시간에 맛집 찾다가 가- 찾다가 가끔씩 그 너무 소리가 들려오면 수업 한 번 들으면 재밌어요.
아, 그러니까.
<laughs> 가끔씩 한 삼 분 집중했다가 어머 저런 내용을 하시는구나 <laughs> 하고 다시 아 여기 좀 비싼데 이러고 어, 찍먹했지.
어, 아, 약간 찍먹했구나. <laughs> 강의 찍먹.
어, 강의 찍먹.
<laughs> 저는 수업을 안 간 적이 많고요, 일단. <laughs> 저는 이번 학기 때 좀 안 간 수업이 좀 많아가지고. <laughs> 페노페라, 사실. 어, 페노페긴 해서.
아 맞아.
근데 페노페인데 진짜 귀찮아요. 그 교, 조별 토론도 있고, 발표도 시키고, 심지어 중간 기말 과제도 다 따로 있고, 그래가지고 너무 귀찮아요.
맞아. 응. 응.
네, 어쨌든 나공리 곧 폐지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폐지, 저희가 마지막 나공리에 대한 리뷰를 남기는 마지막 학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laughs> 아, 그 다음에는 전공 기초 확통 미적 물리 중에 미적을 들었어요. 제가 제 학기 최악의 선택이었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심지어 저는 연대에서 미적을 들었어요. 지금 미적도 듣고 선형대수까지 들었거든요.
음.
근데 그 두 개를 합쳐놓은 난이도보다 한 두 배는 높아요.
아 진짜?
진짜로. 어, 진짜 미적.
진짜로?
너 계절로 듣지 않나?
나 계절로 들어.
아, 너 큰일 났다, 이제. <laughs> 아, 진짜로. 왜냐면 이름은 미적인데 벡터 그냥 다 나오고 행렬 다 나오고, 저는 선형대수, 연대에서 선형대수를 들을 때 벡터랑 행렬을 했거든요.
어? 응?
근데 여기는 미적이란 이름 하에 있는 과목을 듣는데 벡터도 나오고 행렬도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너무 어려웠어요.
헐.
교수님이 뭐 강의를 잘하시고 못하시고 이걸 떠나서 그냥 내용 자체가 너무 어려웠다.
어.
내가 보기에는 수업 때 알아듣는 사람이 한 열 명도 없었을 것 같다. 그리고 심지어 교수님이 말을 진짜 빨리 하셔. 그러니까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그러신 거야, 교수님도.
음.
근데 이 수업 오면은 말을 많이 해야 돼서 이 수업 들어오기 두 시간 전부터 말씀을 안 하신대.
말 빠- 많이 하기 위해서.
<laughs> 어, 말, 여기서 털어내려고 아껴뒀다가 여기서 우다다다다다 이렇게 쏟아내시는 거야.
와. 헐.
그러니까 와, 이거는 그냥 너무 고통스러운 수업이었다.
맞아.
연대 다닐 때부터 들었던 모든 수업 중에 제일 난이도가 높아요. 여러분 확통 들으세요. 제발. 제가 진짜 이렇게 부탁드려요.
와.
제발 확통 들으세요. 아니면 차라리 물리가 나을 수도 있어.
진짜?
<laughs> 물리 뭐 사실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위정은 진짜 아닌 것 같아. 위정은 진짜 아니다. 여러분.
철회를 해야 되나?
아 진짜 철회를 해. 차라리 확통을 들어 진짜.
어.
아. 다음. 아, 유전학.
유전학과잖아. 이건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이것도 근데 악명이 되게 높더라고요.
아. 일단 수강 철회를 한 열 명 했어. 초창기에 서른 명이 넘었는데 나중에 보고 나니까 한 스물여섯 명?
응. 아 진짜요?
이렇게 있어가지고 진짜 매일매일 퀴즈가 나가고 어, 그게 무슨 백 문제? 반대로 영강이 아닌데 영어로 수업을 해.
어?
일생 내용이랑 살짝 겹치는데 유전학이니까 일생 직무 일생에서 한 사, 세 번 수업 나갈 거를 한 번에 나간단 말이야.
음.
그걸 나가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를 붙여가지고 일단 말이 너무 빠르고 못 알아듣겠고 영어밖에 안 하시고 음 수업에 손 들어서 대답을 해야 되는데 그 참여 점수를 그래야 준대.
아. 어. 어. 아, 심지어 영어인데 말이 빨라? 그러면 진짜 최악이다. 어.
그렇게 하거나 다섯 쪽짜리 보고서를 내거나 그 둘 중에 하나를 하라는데 그게 만점을 정하고 그 나머지를 상대적으로 깎는다는 거야.
어. 음. 음. 아.
다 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음
진짜 치사하다. 진짜 약간 그러면은 결국은 시험도 있고 보고서도 있고 퀴즈도 있고
시험도 있고 보고서도 있고 퀴즈도 매 수업 있고 그리고 조별 발표도 있었어.
진짜 최악의 서울이다. 음.
그런데 일 점 오 학점.
야, 이게 더 최악이다.
이게 그니까 요즘 오 점 일 학점을 좀 말을 하네.
진짜 오 점이랑 솔직히 위정이랑 비슷한 것 같아. 둘 다 오 점 일 학점 주세요.
음. 음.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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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는 그냥 극상?
교육장을 내려주세요. 아, 극상.
별이 다섯 개.
너무 너무 짜증고 힘들고. 아.
이번 학기 극상 아니면 일 년 극상?
일 년 극상, 일 년
일 년
별이 다섯 개.
극상. 그러니까 일반 화학보다 더 짜증났어 난. 응.
아, 일반 학기 그래도 삼 학점이잖아.
어, 맞아.
아, 일 점 오? 진짜 왜 누가 만든 거야? 씨, 죽여버린다, 진짜. 또, 또 뭐 들었지? 아, 의약품 정보학.
아, 의약품 정보학.
응. 음.
이거 진짜 꿀.
음.
시험이 족보에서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시험 문제를 새롭게 내실 생각이 없어요.
아, 그건 진짜 꿀이다.
그래서 수업은 열심히 하시고 시험은 족보에서만 나오니까 나름 괜찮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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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괜찮으신 교수님인 것 같네요.
음. 잘생기셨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랩 로테이션 리뷰로 넘어가 보면 <laughs> 랩 로테이션은 이게 삼 대 일 교수 한 명과 학생 세 명이 랩 체험을 하는 거예요. 중간 전까지 뭐 A 교수님이랑 하면 중간 후에는 B 교수님이랑 하는데 제가 중간 전에 이 의약품 정보학 교수님이랑 랩 로테이션 했어요. 근데 이 교수님은 약간 코딩?
음, 아, 맞아요.
음, 그런 쪽, 이제 과목 이름도 정보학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연구를 하시는 교수님이라서 사실 너무 편했어요, 사실. <laughs> 그냥 뭐 할 것도 없고, 사실은 근데 그 코딩을 해 가야 되는데 우리가 내 능력의 한계로, 아, 이 코딩이 저기 어?
음, 음, 음.
한 이 개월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치.
어, 그래서 하나도 못 알아듣겠더라고.
음.
그래서 약간 그냥 슬슬 눈치 보면서 그냥 가만히 있었지. <laughs> 그래서 약간 어, 꿀빵 건 아니었어. 마음이 좀 불편했어.
아, 맞네.
마음이 이렇게 심히 불편했다. 중간 이후에는 진짜 실험실에 가가지고 실험을 직접 했어.
음.
그래서 세 시간 동안 실험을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더라고요. 왜냐면 그게 일단 계속 서 있어야 되고 실험을 하면은 어 그래서 중간 전에 그 교수님이랑 했던 게 진짜 편했던 게 앉아서 해도 돼서, 코딩이니까 서서 코딩을 하지 않잖아.
음. 음. 아, 맞네. 음.
<laughs> 그래서 앉아서 그냥 교수님 말씀 어, 알아듣는 척 응, 그거 하면 돼서 그게 훨씬 더 편했다.
음. 음.
재미는 없었지만 편했고, 중간 이후 때는 재미는 조금 이것보단 있었지만 너무 힘들었다.
음.
다리가 너무 아팠다.
아, 맞네.
그래서 저희 또 교양 들어야 되는 게 있는데, 사실 오늘 종강한 과목이 저는 컴퓨팅이에요.
음.
<laughs> 근데 나는 재밌었어. 처음에는 스크래치 했다가 나중에는 파이썬 했는데 약간 코딩에 조금 흥미가 생겼다?
진짜?
어, 오히려? 오히려? 일단 근데 공부는 별로 안 해가지고 <laughs> 이게 흥미와 그거는 다르잖아.
응. 달라, 달라. 엄청 달라.
어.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근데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해.
어. 그치.
아, 내가 진짜 공부를 개 열심히 해서 코딩에 막 질려버려. 질려버려서 막 시험은 개 잘 봤는데 다시는 코딩 꼴도 보기 싫은 거야.
음.
그것보다는 공, 뭐 공부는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지만 <laughs> 그냥 내가 흥미 있을 때까지 해.
음. 그럴 수 있지.
그러면 코딩에 흥미가 생겨. 그럼 나중에 내가 뭐 나중에 코딩을 해서 뭐 어떤 분야로 나갈 수도 있는 거고.
맞네.
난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어. 오. 나중에 의약품정보학 교수님 연구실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 아, 그거는, <laughs> 그거는 아니고.
대학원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그래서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시험을 말아먹은 거 저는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응, 맞아.
저는 코딩에 대해 흥미가 생긴 제 자신이 훨씬 더 자랑스럽습니다.
음.
<laughs> 이런 감리 안 가? 너 수업은 어땠어?
어. 나는 코, 컴퓨팅 수업인데 컴퓨팅이 아닌 것 같은 수업을 선택했거든.
어. 아, 맞아.
과목 이름 자체가 소셜 임팩트를 위한 사회적 경제 분석?
응.
그러니까 중간고사까지는 아예 코딩을 안 배워.
아, 아, 진짜로?
안 배워. 그냥 사회적 경제와 소셜 임팩트에 배우, 대해 배우다가 나중에 통계 프로그램을 배우고 그거를 이용해서 기말 보고서 열 쪽을 작성하는, 응.
음, 음. 보고서야? 중간에 시험 봤어?
중간은 시험이고 기말은 팀 프로젝트 보고서 열 쪽이고. 응.
아. 이제 리뷰를 이렇게 과목 리뷰를 마쳐봤습니다. 또 최고의 과목과 최악의 과목 이걸 하나씩 뽑아주셔야 되는데.
아,
<laughs> 최고의 과목과 최악의 과목.
아, 최고야, 최고.
일단 사실 리뷰할 때부터 살짝 이제 <laughs> 느낌이 있긴 했, 했는데 <laughs> 저 최고의 과목은 뭔가요?
음, 최고의 과목은 사실 최고 최고는 있는데 최고는 딱히 없긴 한데 최고 그나마 나은 거는 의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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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정.
그냥 수업 들어가고 시험 전날에만 공부하면 되고 그리고 전공이고 그래서 그냥 나쁘지 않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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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어, 저는, 저는 최고의 수업이 사실 저희가 교양을 한 개 더 들었거든요. 약간 리뷰할 때 빼먹었는데 그게 어, 여성의 몸과 창조적 움직임이라는 수업이에요. 춤추고 몸, 몸으로 표현하고 이런 수업인데 제가 또 그런 걸 또 좋아하지 않습니까?
음, 음,
<laughs> 춤추고 맨날 이러고. 그리고 사실 뭐 가서 춤을 춘다기보다는 가서 뭐 했냐면 일단 수업에 가면 매트를 깔아요.
응?
매트를 깔고 눕습니다.
뭐야, 너무 좋은데?
<laughs> 매트를 깔고 눕습니다. 그리고 <laughs> 명상의 시간을 좀 가지다가 교수님이 실제로 그러셨어요. 누워있다가 살짝 잠에 들어도 괜찮다.
어, 진짜?
진짜로.
그런 수업 있다고?
진짜로. 저는 그래서 가서 잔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laughs> 왜냐면 그게 화요일 수업인데 화요일 일 교시 통글.
아, 맞네.
<laughs> 화요일 일 교시 통글 끝나고 그 수업을 가면 너무 피곤해.
피로 회복해야지.
어, 그래서 가서 진짜 야, 눈을 감고 누워있어. 아침 일 교시를 하고 왔는데 안 자고 백이야?
잘 수밖에 없지, 그러면.
<laughs> 안 자고 백이냐고. 그냥 잠이 들어. 그래서 그런 거 하고 뭐 이게 짝 그 같은 조가 있는데 조원들이랑 뭐 같이 이렇게 막 손, 어, 손가락 맞대고 이렇게 움직이고 그냥 뭐 그런 거 했어요.
맞, 이런 거, 이런 거 했다면서요?
그래서 조원들이랑도 굉장히 친해지고 기말 때는 소극장, 저희 학교 이제 소극장이 있는데 소극장 가서 공연을 했죠.
아, 진짜?
응, 우리가 안무 만들어가지고 <laughs> 그것도 유튜브에 올라올 겁니다.
공연했어? 헐. 어, 진짜?
저희가 공연한 거 <laughs> 찍었어. 그래서 저희가 다 안무랑 노래랑 이런 거 준비해가지고 또 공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수업이었습니다.
우와. 음.
자, 최악의 수업을 뽑아주세요.
최악은 유전학?
<laughs> 어, 유전.
이거는 아무도 들으면, 아니, 그러니까 널 열릴지 모르겠지만 아무도 들으면 안 돼. 한번 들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한번 듣고 어, 좀 충격 받은 다음에 강하게 들을 수 있죠.
아, 가, <laughs> 강하게 다 어떤 수업을 들어도 이제 아, 이거 유전학과 질환보다 개꿀인데?
음, 맞아. 아, 일 학년 추천. 네, 이제 <laughs> 이제 이, 어, 이십삼 학번 추천.
아, 패기 넘칠 때. 아, 패기 넘칠 때.
어.
암시하긴 했지만 저의 최악의 과목은 미적분입니다.
어, 어, 어.
<laughs> 진짜 미적분.
어.
미적분 들은 모든 사람이 근데 미적분이라고 얘기할 거야.
아, 진짜?
음, 진짜로. 여러분 꼭 확통을 들으세요. 아니면 뭐, 뭐 고생해보고 싶다. 어, 대학, 대학에서 고생 한번 해봐야지. 이러면 이제 미적, 유전학과 질환 세트, 세트 구성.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일 학기 때 다 들으면 좋겠다. 일 학년 일 학기 때 천연물이랑 유전학과 질환이랑 미적분이랑 다 들으면 좋겠다.
<laughs> 화학도, 화학도.
<laughs> 아, 일반 화학도 듣고 웬만해 일, 일반 생물학 다 끝내버려 그냥.
어, 다 끝내버리고. 종강 소감 한번 얘기해주세요.
와, 종강 소감?
그냥 첫 대면이고 열심히 해보려 했으나 잘 안 됐다.
이게 정확하다. 진짜. 왜냐면 또 대면 처음이잖아.
맞아, 첫 대면.
진짜 생 처음이잖아.
어.
저도 이제 소감을 얘기해보자면 저는 진짜 대면 이 두 글자부터 느껴지는 압박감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해봤기 때문에. 근데 그게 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일단 학교에 사람이 너무 많고 저는 웨이팅을 너무 싫어서 학교 앞 식당도 안 갑니다. <laughs> 근데 수업은 어쩔 수가 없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점이 너무 힘들었어요. 사실 체력적으로. 그래서 이번 학기 때 사실 수업을 많이 안 가지 않았나. 그래서 어, 이번 학기 그렇게 조금 막 살았다 <laughs> 라는 소감 <laughs> 전해드리면서 <laughs> 네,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종강 너무 행복하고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laughs> 너무 좋습니다. 근데 계절 언제부터? <laughs> 갑자기 <laughs> 미안하다.
아, 계절, 계절은 이십육 일부터.
이십육 일부터. 아, 얼마 안 남았네?
얼마 안 남아서 즐겨야 돼.
<laughs> 빨리 즐겨야겠다. 어쨌든 종강한 약대생과 모든 대학생 여러분 축하드리고 <laughs> 저희는, 저는 또 다음 컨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